안녕하십니까. 선문대학교 LINC3.0 사업단장 이희원입니다. 선문대학교 메타버시티 캠퍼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문대학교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프로그램은 2015년 시작되어 해외 대학과의 협력으로 올해 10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4년 올해는 체코, 베트남, 대만, 러시아, 일본 총 5개국과 교류하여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성과를 보여드릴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산학연 협력문화 확산 및 활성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어 산학연 공동체가 공유, 협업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선문대학교 LINC3.0 사업단이 추구하고 있는 산학협력 모델은 exchange 모델로서 미래 모빌리티 분야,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스마트 바이오 헬스 분야를 특화 분야로 선정하고 그 밖의 다양한 분야에서 산학연 공생 플랫폼 및 공유 생태계 강화를 통하여 미래 신산업 발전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선문대학교는 산학연 공동체 간의 성장 강화, 미래 맞춤형 인재 양성 등을 위한 지원을 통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2024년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교과목을 통하여 만들어진 산학협력 콘텐츠 영상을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